안녕하세요. 골드스톤입니다. 지난 시간 종합상사 탄생에 대해 살펴보았죠. 간단히 요약해 보자면 종합상사가 탄생한 배경은 일본이 제국주의 시절에 동남아, 중국, 한국 등지 제국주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해외 인력을 파견했습니다. 그게 종합상사의 시초죠. 그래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회사들, 미쓰비시, 미쓰이 뭐 이런 회사들이 그런 정보 수집의 역할을 했어요. 위안부 할머니들과 연관된 종합상사와의 슬픈 얘기도 잠깐 해드렸는데요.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면 종합상사가 한국과 일본과 대만 정도에만 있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나라의 종합상사가 어떻게 도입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먼저 이 제가 설명드렸던 이 불모지대라는 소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불모지대의 주인공의 이름은 세지마 류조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일본의 군인 엘리트예요. 군인 엘리트. 일본 육사 출신의 일본이 태평양 전쟁할 당시에 작전 참모예요. 잘은 모르겠지만 군대 다녀오신 분이라면 뭔가 참모자가 <laughs> 들어가니까 뭐 꽤 높으신 분이겠죠. 일본이 전쟁에서 패망하고 이 세지마 류조가 러시아 포로 수용소에 끌려가게 돼요. 그래서 10여 년을 포로로 살다가 일본 본국으로 송환이 됩니다. 일본 본국으로 돌아왔는데 10여 년의 사회적인 공백도 있고 전쟁 포로라는 낙인이 찍혀 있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적응하기 어려웠겠죠. 이제 세지마 류조가 조금 그동안에 자기가 지나온 세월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혼자 도서관에서 신문도 읽고 공부도 하고 있는데 이제 취업 자리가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사카에 이토추 상사라는 마이너 상사가 있었어요. 지금은 일본 5대 종합상사로 불리지만 그 당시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대요. 근데 이토추의 사장이 이 세지마 류조를 스카우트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지마 류조가 이 이토추 상사를 일본의 메이저 상사로 만드는 게 이 소설의 배경이에요. 나중에 기회 되면은 소설도 있고 일본 드라마도 있거든요. 일드도 있으니까 한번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상사맨의 삶이에요. 사실 많이 다르지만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럼 이 종합상사가 우리나라에 어떻게 도입되게 됐을까요?
과거를 돌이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박정희 전 대통령 아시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어느 학교를 나와서인지 혹시 아세요? 박정희 전 대통령은 일본 전 육사 출신이에요. 육사 생도 출신이죠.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이 세지마 류조가 박정희 전 대통령의 교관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좀 이해되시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고 수출 주도 정책을 펼칠 때 세지마 류조가 이런저런 조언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토추 상사를 이미 일본 메이저 상사로 이끌고 있었고 우리나라도 일본의 종합상사 제도를 받아들이게 되죠. 우리나라 보통 대부분의 대기업의 모기업도 종합상사로 시작하게 돼요. 제가 있었던 SK의 주선경, 삼성의 삼성물산, LG의 LG상사, 그리고 대우의 대우인터내셔널, 주대우였죠. 대기업들이 이제 상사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상사에 들어가기가 진짜 힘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대기업의 모체가 대부분 상사가 돼요. 그때 5대 상사라고 불리는 종합상사도 있었는데 사실 상사는 솔직히 말해서 많이 옛날이랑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종합상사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과거에만 해도 우리가 수출해서 외화를 벌어들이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이렇게 해외로 외화가 유출되는 것을 극히 꺼려했어요. 그래서 해외로 아무나 나갈 수 없었겠죠. 외교관이나 정부 고위관료나 특수한 임무 때만 갈 수 있었는데 이 종합상사맨들은 해외로 갈 수 있었어요. 88년도 이후에 태어나신 분은 잘 모르실 텐데 88년도 이전에는 아무나 해외에 나갈 수 없었어요. 해외 유학 가는 것도 쉽지 않았다고 해요. 근데 88년도 올림픽이 우리나라에서 개최되고 나서 이제 자유롭게 해외 개방을 하면서 나갈 수 있었죠. 그전에는 사실 상사맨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쉽게 나갈 수 없었다고 해요. 우리나라 수출 역군으로서 이제 해외를 자유롭게 나갈 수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학생들한테 상사맨은 로망일 수밖에 없었겠죠. 예전 팀장님이 87년도에 입사하셨는데 그런 말씀 하셨어요. 그 당시에 신입사원 연수를 해외로 보내준대요. 말이 안 되지 않나요? 당시 취업 선호도 1위 회사는 당연히 종합상사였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입사한 2010년도에만 해도 SK그룹 내에서 상사 출신 CEO가 가장 많았어요. 지금은 다시 사실 완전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공계가 우대받는 시절이었지만 2000년도 초반만 해도 1910년대 말만 해도 다 문과가 되게 엄청 취업 잘 됐던 거 아세요? 모르시죠? <laughs> 90년도 중반까지만 해도 정말 유명 대학 출신 아니면 종합상사 입사가 힘들었대요. 검은 서류 가방을 들고 외국 바이어와 악수를 하면서 비행기 타고 이렇게 그런 모습 지금 생각해도 좀 멋진 것 같아요. 이러한 이유로 저는 대학교 때부터 그 불모지대라는 책을 읽고 상사맨이 되고 싶다는 생각밖에 하지 않았어요. Only 상사맨. 그렇습니다. 그럼 다음 2탄에서는 종합상사의 존재 이유와 저의 상사 취업기를 한번 살짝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지식을 기준으로 작성되었으니까 그냥 많은 주관적 의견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